아, 가을 아닙니까? 아, 진짜 가을 맞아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어디 갔습니까? 맞습니다. 글램핑장이죠. 제가 한번 서울 도시 근교에 이런 글램핑장이 있는 거는 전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와봤는데 너무 좋고요. 그리고 글램핑장에 또 어울리는 차가 뭐가 있을까요? 세단이겠습니까? 띠! 아니죠. 역시 SUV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과 이 가을색과 가장 잘 어울리는 차를 섭외하고 왔습니다. 작습니다. 맞죠? 작으니까 생각나는 차들 스토닉, 티볼리, 코나, 그 다음에 뭐가 있겠습니까? 트랙스, 그 다음에 뭐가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르노삼성의 QM3를 타고 이 설맥 바베큐에 왔습니다. 딱 어울리지 않습니까? 이 녀석 색깔과 이 가을 색깔과 딱 어울리는 르노삼성의 QM3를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파헤칠 건 없고요. 이미 다 제가 예전에 다 했는데 아무튼 새로운 기분으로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디요? 설맥 바베큐 글램핑장입니다. 가시죠. QM3 화려한 외모는 아닙니다. 그리고 2014년도에 나온 이후부터의 외모는 거의 그대로입니다. 그래도 어디가 달라졌겠지? 헤드라이트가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헤드라이트도 따라가는 그런 헤드라이트로 안개등도 C타입으로 변했습니다. 앞에 르노삼성의 어떤 태풍 로고와 맞는 그릴, 이 패밀리 룩 디자인으로 점차 점차 거의 완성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밑에 보면 이제 skid protector라고 있습니다. 거의 변한 건 없지만 조금 더 상남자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돌출형으로 만들고 조금 더 변화를 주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근데 색깔도 굉장히 독특한, 제가 지난번에도 이게 철 아닙니까? 차가 이렇게 들어오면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원가 절감 측면에서 했는데 이런 부분은 조금 더 개선됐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은 여전히 제 마음을 사고 싶다 이렇게 만드는 그런 앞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예전 QM3라고 똑같고요. 다만 이제 타이어에서 발견할 수 있는 휠 디자인 자체가 변했습니다. 어찌됐건 전체적인 밸런스, 균형감은 되게 있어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 차의 가장 강력한 무기죠.
에너지 소비율 1등급! 도심 16.3, 고속도로 18.6. 실제로 몰아보면 20km 그냥 훌쩍 넘어갑니다. 그래서 기름 냄새만 맡으면 간다고 하는 차가 바로 QM3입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던 대로 후미등, 리어 램프가 불이 다 안 들어온다. 왜냐면 전구가 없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디자인이지, 디자인. 자, 후진등 할 때도 이쪽밖에 안 들어옵니다. 이쪽은 안 들어와요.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개선됐으면, 왜냐면 이쪽에 안 들어오니까 고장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자, 트렁크를 열어보면 트렁크 공간은 뭐 사실 좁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는 없습니다. 현재 없고, 그래도 수납 공간이 있어서 여러 가지 짐을 또 넣어놓을 수 있게끔 최대한 물건을 많이 실게끔 노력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고요. 자동으로 닫히는 시스템은 아니고 역시 수동으로 이렇게 특별히 뒷자리에 앉은 이유는 지난번하고 제가 탔을 때하고 좀 차이점이 분명히 느껴져서 그랬어요. 그때는 직물 시트였고 이 시트 커버도 자크가 있어가지고 깔게끔 돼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거지, 가죽으로 그냥 탁! 생각보다는 좀 뭐 크지 않습니다. 어차피. 그러나 또 엄청 매우 좁아 불편해, 그 정도의 뒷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연비나 기타 다른 거 생각하면 뭐 전혀, 전혀 패밀리카로 손색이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새 옷을 갈아입고 나온 이 녀석의 연비는 얼마일지 자, 잠시 뒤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승차이기 때문에 여러 명의 또 기자들이 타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평균 연비가 16.3! 그래도 낮은 게 아니죠. <laughs> 낮은 게 아닌데 그래도 이 차에 비하면 낮은 것 같은데, 지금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바깥에서 들었을 때 디젤음과 안에서의 디젤음은 많이 납니다. 굉장히 지금 조용하고, 그리고 힘도 생각보다 너무 좋아. 그리고 변속도 바로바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코 작고 힘이 없고 뭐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요. 인테리어는 굉장히 그때도 컬러풀하다, 그리고 깔끔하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특히 이제 센터 fascia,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센터 fascia는 르노 삼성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 태블릿 PC가 또 나오면서 또 인터넷도 할 수 있고 요걸로 내비도 할 수 있고, 어찌됐든 또 삼성 또 태블릿 PC랑 연동된 거 아닙니까? 르노 삼성 아닙니까? 뭔가 어떤 협업, 찾기 위해서 또 이런 노력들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도 해봤는데, 어쨌든 이런 옵션을 좀 빼서 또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가격 정책을 펼치는 것도 좀 중요하다, 이런 생각도 문득 듭니다. 수납 공간이 일반적으로 글러브 박스라고 하잖아요. 글러브 박스가 대부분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 건데 이거는 서랍 문 여닫는 식으로 돼 있어요. 이 위에도 누르면 수납 공간이 나와서 여기에다가도 뭐 여러 가지를 담을 수가 있고, 작은 차이지만 여러 가지 물건들을 적재적소에 잘 놓을 수 있도록 잘 배치해 놓은 굉장히 실용성이 있는 수납 공간을 확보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해지고 있습니다. 연비하면 QM3구나. 그러니까 소형 SUV를 제가 다 타봤습니다. 근데 역시 각자의 다 역할과 장점이 많은 것 같은데, 자, 12월 마지막 주에 아무튼 그 근방에 best car, worst car를 할 것 같습니다. 제 체험에서 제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지금까지 김대훈 기자였고요. 여러분 행복하시고 정말 또 잠깐 캠핑 나오면 뭡니까? 바베큐! 당첨되시면 숙박은 공짜! 요거는 조금 사시면 됩니다. 와우, 와우, 와우! 댓글 구독 해주시고 꼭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서 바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 자.